더카페쿠키의 제품을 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쿠키를 굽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정에 있는 오븐은 미리 백팔십 도로 예열을 해주세요. 혹시 오븐이 작은 경우에는 백육십 도부터 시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팬 준비가 되어 있죠. 팬은 식용유를 이용해서 식용유를 살짝 뿌려서 키친타올로 닦아주세요. 자, 예열된 오븐에 팬을 넣고 문을 닫고 십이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구워주면 됩니다. 중간에 칠, 팔 분 정도 됐을 때 한번 꺼내 볼게요.